입니다. 수학 점수와 과학 점수의 평균으로 등수를 정할 거예요. 평균으로 등수를 정한다는 얘기는 총점으로 등수를 정한다는 말과 똑같습니다. 총합이 높아야 또 평균도 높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총합으로 등수를 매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등인 학생의 평균과 십 등인 학생의 평균을 빼세요 라고 했거든요. 평균이 가장 높은 학생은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. 이게 총합이 백 점과 백 점이니까 얘는 왜 이렇게 잘해? 수학도 백 점이고 과학도 백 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총점이 얘네는 총합이 이백이 되는 애들이 되겠습니다. 이백. 그럼 걔가 일 등인 거죠. 또 그 다음으로 살짝 회를 뜨듯이 그 옆으로 가보세요. 그럼 총합이 백구십인 애가 나와요. 그죠? 수학은 지금 구십이고요. 그리고 과학은 백 점을 맞았으니까요. 요렇게. 그럼 이 등을 알았네. 이 등은 총합이 백구십이니까 평균은 백구십 나누기 이에서 구십오 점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 십 등인 학생을 찾아서 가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총합이 백팔십인 애가 있고요. 백칠십인 애일까요? 그리고 백육십일까요? 여기까지 한번 쉬어볼까? 얘가 일 등, 이 등, 삼, 사 등, 오, 육 등, 칠, 팔, 구 등이 되겠어요. 자, 드디어 십 등이 나옵니다. 십 등인 학생은 그래, 딱 한 명밖에 없네요. 그래서 아, 네가 십 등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아까 얘가 이 등이었고요. 아이고, 안 보인다. 얘가 이 등이었고 그리고 얘가 십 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얘는 총합이 헷갈리니까 볼까? 수학은 팔십이고 과학은 칠십이었구나. 총합이 백오십 점이었어요. 이백, 백구십, 백팔십, 백칠십, 백육십, 백오십 맞네요. 총합이 백오십 점, 아까 이 등은 백구십 점. 그러면 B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백오십 점을 나누기 이 하셔야 되거든. 그러니까 칠십오 점이 되겠네요. 구십오에서 칠십오를 빼니까 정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